내가 만든 첫 인공지능 에이아이런.
오늘은 1주차 학교 소개 AI 챗봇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학교와 관련된 정보를 찾아서 교재에 정리해 놓습니다. 학교 이름, 전화번호, 주소, 교화, 교목. 교화나 교목은 뭔지 헷갈리실 거예요. 인터넷에서 학교 이름을 입력해 검색해서 필요한 정보를 찾아보세요. 그리고 이때 학교 로고 이미지나 학교를 대표할 수 있는 이미지를 다운받아 놓습니다. 저는 에이아이런 로고를 다운받아 놓을 건데요. 보통은 이미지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버튼을 누르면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AI런에 접속합니다. 크롬 브라우저에서 ailearn.co.kr 접속하시면 되는데요. 어떤 포털 사이트에서든 크롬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창으로 연결해 줍니다. 여기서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AI런은 공식적으로 크롬 브라우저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인터넷 브라우저가 아닌 크롬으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접속을 하고 나면 교육용 계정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한 후 접속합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로운 챗봇 만들기에서 학교 소개 챗봇 토토를 찾아 생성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챗봇 이름, 설명, 카테고리를 넣은 후 다음 단계로 버튼을 눌러줍니다. 방금 전에 교재에 정리한 내용을 바탕으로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학교 이미지는 여기 사진 추가 버튼을 눌러서 아까 다운받은 이미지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전부 입력을 마치셨으면 다음 단계로 짜잔! 챗봇이 만들어졌어요. QR코드 이미지 다운로드를 해서 카메라로 찍으면 챗봇과 대화할 수 있어요. 문자로 공유하기 버튼을 눌러서 가족이나 친구, 선생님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챗봇 소개 문자가 갑니다. 여기를 클릭해서 챗봇 디자인을 바꿔볼까요? 확인 버튼을 누르고 넘어갑니다. 글자와 채팅창 색상을 바꿔보고 원하는 아이콘 이미지를 추가해 보세요. 상단에 있는 테마를 이용하면 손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챗봇 아이콘 이미지는 여기 있는 업로드 버튼을 눌러서 골라줍니다. 이 부분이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부 마치셨으면 적용, 닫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공유 버튼을 누른 후 새 창으로 열기.
에이아이런, 아이런.
입력한 내용이 제대로 나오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친구와 가족에게 링크를 전달해서 보여주신 후 반응을 꼼꼼히 기록해 두세요. 첫 번째 시간 학교 소개 챗봇 만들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